안녕하세요. 제이와이제이의 재중이 신종 코로나 감염이 아니다라고 밝혔는데요. 가수 겸 배우 제이와이제이의 김재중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만우절 농담을 해서 지나치게 도를 넘었다며 이번 농담으로 인하여 받는 모든 처벌을 달게 받겠다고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영웅재중은 일 일 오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 소중한 나의 누군가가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고 생각하면 매우 가슴 아픈 일이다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모르는 일이니까 나는 다를 것이다라고 생각하며 무방비 상태로 거리를 활보하며 생활하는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자신의 가족과 지인이 괴로워할까봐 굉장히 걱정하는 마음이라며 나 자신과 나의 주위는 안전할 것이다라고 하는 경각심이 모두를 괴롭힐 가능성이 있다라며 글을 썼습니다. 연이어 현재 나의 가까운 지인과 관계자의 분들에게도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라며 지금의 사태가 결코 먼 이야기는 아니며 부주의로 인한 슬픈 예감이 현실이 되었을 때 그때는 눈물을 흘리고 끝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며 현 시점의 경계심을 마음에 새기자라고 자신의 생각을 털어놓았습니다. 또한 영웅재중은 만우절 농담으로 상당히 도를 넘은 것이지만 짧은 시간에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셨다며 절대 남의 일이 아닙니다라고 말했는데요. 자신을 지키는 것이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는 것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다며 이 농담으로 인해 받는 모든 처벌을 달게 받겠다며 모두들 건강하세요라고 썼는데요. 한편 이날 재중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신종 코로나에 감염되었다라고 고백했는데요. 그러나 그 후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말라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